삼백이십 장 찬송하십시다. 삼백이십 장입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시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로마서 십이 장 육 절로 팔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육 절로 팔 절 말씀. <clears throat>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구속하신 은혜는 우리의 노력이나 애씀의 결과가 아닙니다. 조건 없이 베푸시는 하나님의 긍휼하심 덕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또 다른 선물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은사입니다. 카리스마 하는 말로 아무 공로 없이 받은 선물, 신비한 능력, 하나님의 은혜로운 섭리라 그렇게 부릅니다. 이 은사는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날 때 본성적으로 가지고 태어나는 그런 재능일 수도 있고, 하나님께서 특별한 목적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신비한 능력일 수도 있습니다. 본성적으로 태어날 때이든지 혹은 특별한 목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든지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이 역사하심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 데 있어서 성도들에게 다양한 은사와 재능을 주십니다. 그 누구에게라도 다 주시는 은사와 재능입니다. 그 은사를 발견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제대로 발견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을 뿐이지 은사가 하나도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양한 은사를 다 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몇 가지 은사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은사를 받거나 행할 때에는 분명한 원칙과 기준을, 기준을 가지고 사용해야 합니다. 성경적인 기준이 있어야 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첫째로 은사는 획일적이지 않고 다양하다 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본문에 보십시오. 은사가 각각 다르니라고 그렇게 말씀하면서 여러 가지 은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은사가 한 가지나 두 가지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다양하게 있는 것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람마다 하나님께서 특색 있게 다양한 은사를 주신 것입니다.
나에게는 어떤 은사가 있는지를 잘 살펴보십시오. 내가 태어날 때 가지고 있었던 성격이나 기질 속에서 혹은 자라면서 배운 것에서 특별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때에 그런 받은 은사와 재능이 있는지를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은사는 믿음을 따라 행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자기 자랑이나 은근히 자기를 드러내거나 높이는 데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은사 사용하는 데 있어서 믿음 없이 의심으로도 사용해서도 안 됩니다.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하라, 오늘 본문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기 예언은 프로페티아 하는 말로서 앞날을 신비하게 알아맞히는 그런 능력이나 그런 예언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설교사역, 말씀 선포 사역을 말씀합니다. 자기에게 주신 믿음대로 가르치고 선포하라 하는 것입니다. 분수를 넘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깨달음 없이, 믿음 없이 자기 자랑이나 자기 영광을 위해서 이렇게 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것이죠. 어떤 은사이든지 다 믿음으로 해야 되고 자기 신앙의 분수에 맞게 겸손하게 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은사에 대해서 비교의식이나 우월의식을 가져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본성적으로 은근히 자기를 과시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과대평가해 주기를 기대합니다. 그런 까닭에 자신이 가진 재능이나 능력을 알아주기 바라고 그렇게 발휘하려고 합니다. 그것은 자기 교만, 자기 기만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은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서로 비교하거나 우월의식을 가지면 안 됩니다. 각자에게 주신 은사는 다 다른 것입니다. 그 은사를 용도에 맞게 사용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것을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주신 은사를 즐거움과 감사함으로 성실하게 감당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은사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땅에 묻어두어서는 안 되고 그것을 즐거움으로 나에게 주신 이 은사에 대해서 감사함으로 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성실하게 그렇게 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팔 절 이하에 보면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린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푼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부지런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성실한 마음으로 그렇게 은사들을 사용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이 가르쳐주는 이런 원칙과 기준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주의 몸된 교회에 지체된 우리에게 다양한 은사를 주셔서 교회를 온전케 하신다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왜 나에게, 우리 교회 모든 지체에게 이런 은사를 주셨을까? 결국 주의 몸된 교회를 세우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에는 그 어떤 사람도 다 필요한 것이지 쓸모없는 사람은 없는 것입니다. 다 소중한 존재의 소중한 인생이요 소중한 사람인 것입니다. 어떤 분이 아주 고급차를, 멋진 차를 그렇게 뽑아서 고속도로를 열심히 달렸다고 합니다. 새 차가 되고 고급차가 되니까 얼마나 차가 잘 달리겠습니까? 기분 좋게 달린 것입니다. 뭐 신난 것이죠. 야, 고급차는 좋구나, 새 차는 좋구나, 잘 달려가네 하고 룰룰랄라고 쫙 달려간 겁니다. 그런데 갑자기 비가 막 장대같이 쏟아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고급차가 문제가 생겼습니다. 와이퍼를, 비가 오니까 유리창에 이 비가 떨어지니까 앞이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앞에 그 비를 제거하는 와이퍼를 작동시킨데 해프리면 그 와이퍼가 고장 나버린 거예요. 그 고급차인데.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막 비가 장대가 쏟아져 앞이 하나도 안 보이잖아요. 그걸 이 빗물을 탁탁탁 씻어줘야 되는데 그 고급차라도 와이퍼가 작동 안 되니까 결국 제대로 달릴 수가 없는 거예요. 결국은 그 차를 갓길에 세워놓고 비가 그칠 때까지 기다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 좋은 차였지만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했던 그 자동차의 와이퍼가 작동하지 않으니까 여간 불편한 것이 아닐 뿐만 아니라 제대로 자동차가 달려갈 수 없더라는 것입니다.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우리에게 소중한 것이 참 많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 우리 모든 공동체에 있어서 한 사람 한 사람이 소중한 것이에요. 저 사람 없으면 괜찮겠지, 별거 아닌 것 같이 그렇게 느껴질 줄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우리 교회가 그렇지 않는 것입니다. 각자에게 주신 은사가 다 있습니다. 서로 서로에게 다 중요한 그런 지체가 되는 것입니다. 주신 은사를 아름답게 잘 사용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도록 그렇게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모든 지체들이 주신 은사들을 아름답게 잘 사용해서 교회를 세워가는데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은혜 달라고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각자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